바람아 안개를 걷어가다오를 연출한 신동민입니다.
네, 관객으로만 참여를 하시다가 이제 네. 관객분들께 감독님 얘기를 들려주는 그런 기회가 온 게 아닐까 싶은데요. 영화가 굉장히 독특해요. 저는 이제 그 이 영화를 어떻게 장르로 규정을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한 명의 아버지와 두 명의 엄마의 얘기죠.
네, 사실상 저는 뭐, 네, 그쵸.
<laughs> 짧게 정리하자면 <laughs> 네, 네, 이 어, 자전적인 이야기다 이런 말을 하지 않지만 굉장히 감독님의 자전적인 스토리에 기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<laughs> 네.
어떻게 이 이야기를 영화로 만들게 되셨나요?
음, 자전적인 이야기가 맞는데요.
네.
엄마랑 있었던 일들, 뭐 아빠 혹은 동생, 그러니까 저희 가족이라는 그 경계 안에 뭐 살아가면서 있었던 일들을 계속 떠올리게 되더라고요. 어떤 일이 있었나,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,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저에 대한 이야기, 엄마에 대한 이야기, 그렇게 그런 쪽으로 영화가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
네, 되게 이럴 경우에 사적 다큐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마련인데 이 영화는 그 경계를 아슬아슬하게 넘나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극영화로 이렇게 만들게 된 어떤 계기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처음에는 그거를 인지를 못했는데 나중에서야 제가 깨달은 게 하나가 있는데, 제가 조금 다큐멘터리를 찍기에는 겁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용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에 비해서 영화는 뭐 테이크를 여러 번 갈 수도 있고, 항상 후반 작업도 편집 뭐 과정도 있고, 그러면서 약간 개인적으로는 용기가 조금 부족해서 픽션을 찍는 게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, 일종의 정, 절충안이다 뭐 이런 <laughs> 말로도 들리는데 세미 다큐멘터리라고 네, 혼자 정의를 한번 해보게 됩니다.
그쵸, 네. <laughs> 예. 네.
이 영화의 그런 아슬아슬한 경계, 다큐와 극영화의 사이를 넘나드는 이유가 캐스팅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나 자연스러운 연기를 한 배우들의 연기가 돋보이던데 어떻게 이런 보석 같은 배우들을 발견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.
아, 네. 우선은 메인 주연 배우님이 저희 어머니세요.
실제 어머니.
네, 실제 어머니시고, 맨 처음에는 배우분이랑 같이 작업을 네.
<laughs> 네. 네.
했고요. 그런 작업을 하면서 제가 조금 조금씩 뭔가 감독이 뭔가를 너무 많이 하려고 하면은 그게 오히려 독이 되진 않을까, 조금 더 입장을 조금 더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처음에 어머니와 관련된 픽션으로 영화를 찍고 배우들과 함께, 그리고 나서 드는 생각이 내가 어머니를 잘 보고 있었나, 네. 이 배우와 내가 생각했던 어머니 그리고 실제 어머니는 얼마만큼 다를까, 그런 생각이 들었고, 그런 생각이 어머니와 함께 작업을 해보면은 재밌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이어졌던 것 같아요.
네, 어머니는 전문 배우는 아니신 거죠, 그러면?
네네, 그때 처음으로 연기를 제 영화에서 하게 되었습니다.
아마 그 어머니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담으시자면 그 촬영 컨셉부터 모든 것이 어머니가 자연스럽게 연기를 할 수 있는 어떤 분위기를 조성을 하셨어야 됐을 것 같은데 어떤 컨셉을 좀 고수하셨나요?
음, 우선은 뭐 다른 영화들도 다 그렇겠지만 촬영 현장을 줄이, 줄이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. 뭐 촬영을 제가 한다든지 영화의 그 챕터마다 영화의 스태프들이 다 다른데, 적은 스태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연출 촬영하고 뭐 동시 녹음 해주는 이렇게 둘이서 영화를 진행하기도 했고요. 뭐 조명을 따로 사용하지 않은 것도 어, 그 부분 중 하나이고, 그리고 실제 어머니와 그 배우분들 조금 저 자연스러운 연기를 위해서 많이 조금 모이고 노래방 장면이 많은데 실제로 노래방에서 노래도 많이 부르고 조금 친해지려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네. 음, 어떻게 보면 그 가족의 형태에 대해서 좀 새롭게 정의를 하고 있다. 아니면 모든 가족에게는 각자의 그런 형태가 있다라는 말로도 이 영화를 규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감독님의 자신의 가족의 모습을 통해서 결국에 보여주고자 한 것이 어떤 것이었는지.
음, 제가 보여주고자 했던 거는 네, 엄밀히 말하면 없는 것 같고요. 그게 딱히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문득 문득 들었던 생각들이 있는데, 제 손가락 같은 거를 손톱이 약간 굽이져 있는데 네. 이 굽이진 손톱을 보면서 옛날에 어렸을 때 아빠의 손을 만졌던 기억이 들더라고요. 네. 근데 이게 내 손을 만졌던 감각인지 아빠의 감각이 나한테 지금 느껴지는 건지 뭐 헷갈릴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닮으면서 닮지 않은 그런 것들을 조금 영화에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네, 영화에 굉장히 애잔한 로맨스 이런 기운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그 감정적인 가족끼리 공유할 수 있는 어떤 정서적인 부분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어, 다큐멘터리를 뛰어넘어서 이 영화가 정서적인 한계를 주는 이유도 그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좀 톤을 구상을 하셨는지.
음, 그 관계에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어머니라는 관계, 그리고 아버지라는 관계, 그리고 나라는 사람, 이 세 사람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, 그리고 아버지는 어떻게 나를 마주하고 있는지, 혹은 내가 어떻게 아버지를 마주하는지, 그리고 내가 엄마를 어떻게 바라보는지, 각각 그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서 또 관계가 달라지기도 하는데, 저는 이 관계 아들, 그리고 엄마, 아빠라는 이 세 명의 관계를 중심으로 계속해서 내가 어떻게 살았지? 우리들은 어떻게 살고 있지를 중심으로 해서 영화를 계속 진행해 나간 것 같습니다.
네. 이 영화의 중심을 형성하는 사람은, 캐릭터는, 아, 그리고 또 주인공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결국은 어머니인 여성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영화의 부제격으로 그 어머니의 노래라는 그 말이 붙어 있던데 각 장을 연결하는 것도 어머니의 그 굉장히 애잔한 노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어머니들은 다들 자신들의 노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 부분을 좀 캐치를 하셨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음, 실제로 어, 이게 아까 자전적인 이야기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영화에는 총 두 곡이 나와요. 네. 어, 정훈이의 안개 그리고 김추자의 님은 먼 곳에라는 노래가 두 번, 나, 한 번씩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데 실제로 저희 어머니가 저를 불러서 한 번은 노래방에서 한 번은 바에서 불러줬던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영화를 찍은 거여서 제게는 엄마가 부르는 노래가 제게 조금 계속 각인이 되더라고요. 뭐 생각이 나고 영화를 찍는다라고 하면은 왠지 없어서는 안 될 그런 노래방, 노래방이 꼭 있어야 될 것 같은 <laughs> 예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어머니들의 사연이자 어머니들의 주제가가 아닐까라는 네. 생각이 듭니다. 어, 첫 번째 장편으로 전주를 찾게 되셨는데 음, 어떻게 영화를 시작하게 되셨는지, 어떻게 보면은 또 다른 형태의 영화를 만들고 계시는 새로운 감독의 출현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처음부터 영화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. 제가 뭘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영화라는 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우선은 아, 영화를 해야겠다. 그때는 감독이 있는지도 모르, 감독이라는 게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배우만 보이더라고요. 배우만 있는 줄 알았고요. 그래가지고 뭐 그러면 우선은 대학교를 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한번 입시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으로 그 영화 학원에 갔는데 네. 그게 배우 학원이 아니라 연출 학원이었던 거예요. <laughs> 네. 그래서 그렇게 제가 소심해가지고 네. 거기서 아, 여기서 안 다닐래요 라고 말을 못 해가지고 <laughs> 그냥 쭉 다녔는데 네.
네, 어부지리.
현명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영화에는 직접 출연을 못 하신 거군요.
네, 아직까지는 조금 네. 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영화로 어, 감독님 가족의 이야기를 어떻게 보면은 또 가감없이 표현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 더 많은 가족의 <laughs> 이야기가 나올까요? <laughs> 어떤 영화를 꿈꾸고 계신가요?
우선 앞으로 어떤 영화를 찍을지는 모르겠으나 저랑 맞닿아 있는 영화를 계속 찍을 것 같아요. 예. 지금까지 맞닿아 있었던 게 가족이었던 것 같고, 지금까지 무엇이 계속 저랑 마주칠지 무엇이 계속 삐그덕될지는 모르겠으나 큰 줄기는 우선 가족인 것 같고, 그 틀에서 크게 벗어날 것 같진 않은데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한번 가족이 아닌 다른 영화를 찍어보고 싶다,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다음 영화로 친구 기대해 보면서 <laughs> 네, 어, 곧 전주 영화제에서 관객분들께 또 가족의 이야기를 선보이실 텐데 예비 관객, 관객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우선은 저와 저희 어머니가 같이 영화를 찍은, 네, 작품이고요. 이게 너무 사적인 부분이어서 공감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으나 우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바람아 안개를 걷어가다오의 신동민 감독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.